금오도 방풀나물 가격은 가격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금오도 방풀나물 1kg 판매합니다. 원산지, 국내산, 여수 금오도 재배, 노지. 방풍나물은 열이 많은 채소입니다. 봉지 안에 물기가 있는 것은 배송 중 열을 식혀주기 위함입니다. 날이 더워지면 아이스팩을 동봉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kg 12,000원 배송비 3,000원 별도 묶음 합배송 4kg까지 주문 가능합니다. 금오도 방풀나물 1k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